아, 이거 저 매드 형이랑 과자 사왔거든요?
이거 네, 이거 저희가 직접 만들어 온 거예요.
우와.
직접 만들어 온 거예요.
에?
아, 진짜? 아, 진짜?
아, 뭘 만들어 또.
네. 아, 진짜 만들었다니까?
진짜 만들었어.
아니, 체험해서 만드는 거 아니야.
만들었어?
진짜 만들었어.
어.
아까?
어.
오.
아니, 저 우리 그 맛 좀 보자.
드셔보세요.
그래도. 어.
근데 이거 진짜 맛있어요.
뭐.
먼저 형들.
너 이게 사람 하나씩 줄래? 야.
고기 두 점씩 드시죠?
아, 두 점이고 뭐 이게.
쌈 쌀 때.
응.
이게 맛도 맛인데 그 분위기도 한몫한다고 생각해요.
응.
아, 그리고 톤이 되게 좋아요.
그래, 기본적으로 발성이 좋아.
어이.
야, 이곳은 너 킬라 너는.
두 번, 과일, 무조건.
잘한다. 오, 야, 이거. 야.
얼마나 더 골목 안에 있는 게 멋인 거야.
어. 그렇지. 예.
뭔지 알지?
골목 안에 맛집이 많아, 그리고.
그러니까 몇 번 두리번 대다 찾아야 돼.
과일 킬라. 가자, 가자!
나는 그래도 클래식하게.
네.
아, 이북 만둣국을 하나 좀 먹었으면 좋겠어. 나는. 야, 무슨 너 나눠 먹어?
처음으로 분열이 생겼어 지금.
이북 만둣국을 맛봐야 되는 거야.
네.
맞아요.
국수랑 밥을 하나씩만 시켜.
오케이. 그래, 뭐?
모든 전!
코.
혼자만 해결됐어.
더 이상 아니에요.
자, 드십시다, 모든전.
자, 잠깐. 빈대떡 4개인데 어떻게 나누실 거예요?
네. 저도 이제 들어가 있는 거 좋아하긴 하거든요. 이게 이북식이에요?
예.
빈대떡에 고사리 넣는 걸 좀 고사하죠.
그 사이 그 드립을 쳤어?
와.
먹어볼까요?
오.
있잖아요.
예.
이게 이북 만둣국이 원래 사골 국물.
계속 끝맛이 좋아.
맞아. 뭐라고 얘기해야 되냐면.
야, 좀 좋아해줘라, 그래도.
좋아요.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그래, 그래. 너 맛없는 거 골라봐.
공통점이 자극적이지 않은데 맛있어요. 사실 한국인들은 자극적인 거 엄청 찾거든요.
네, 맞아. 맞아. 응.
근데 여기는 자극적이지 않은데 계속 입에 들어가요.
되게 슴슴하게 쭉쭉 들어간다. 배가 부른데도 계속 먹게.
배부른데도 맛있으면 그 집은 맛집이야. 여기 내가 볼 때는 배가 불러도.
사장님 혹시 저희 중에 아는 사람 있으세요?
예, 이 자식들아. 어?
저요?
이쪽이야, 이쪽이야.
나. 어휴.
분명히.
아, A급이네, A급.
우리 노포 또 선생님께서 또 저를 네.
어? 야, 좀 든든해지셨죠, 다들? 노포를 좀 더 알아가자는 의미에서 준비했습니다. 천국 노포다!
우리 노포 래퍼 아니었어요?
뭐야, 이거 래퍼잖아요.
약간 스웩 있게 가면 안 돼요?
뉴턴! 고맙습니다.
맛있게들 잡수셨어요?
래퍼들인데 안녕하세요보다는 우리가 인사법이 있어요. 둘이 한번 좀 보여주세요.
Hey, what's up?
야, what's up?
예. 노포를 자랑하는 영상을 제작해야 되는데 우리 멤버들이 몇 가지 질문을 지금부터 사장님께 좀 드리겠습니다.
네. 예.
아시는 선에서 대답할 수 있는 선에서 좀 대답 부탁드리고 질문이 훌륭하다.
예.
그러면 어떻게 나가요?
칭찬합니다. 근데 질문이 아 이거는 수준 미달이고 저희 노포 래퍼의 고정으로 쓰기에도 굉장히 격이 떨어진다. 그럼 가차 없이 여기 있습니다. 이게 근질근질하네.
네네.
자, 물어보세요.
가게를 운영하신 지 되게 오래되셨고
네.
좋다.
사장님의 자부심이시잖아요.
좋다.
한평생을 여기다가 담으신 건데 굳이 값어치로 매기자면 누군가가 나 이거 인수하고 싶어요.
그렇지. 네.
아니면은 나 이거를
손가락이 자꾸 여기 여기
아니.
여기
아니.
세팅해드려.
세팅도 아니고.
아니, 이게
세팅해드려. 아니 그걸
네, 아니 그러니까 굳이 그러니까
팔아먹겠다라고 하면.
값어치로 그걸 노포를 값어치로 매기려고 그런 질문.
네네.
값어치로 매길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혼나고선요. 혼나고선 하겠습니다. 네.
태양이 얼굴에 대도 괜찮아 이거. 그렇지.
네네네.
태양이 얼굴에 대도 괜찮아 이거. 그렇지.
네네네.
정신 차려줘야 돼요.
세팅.
네네네.
그런데 제가 이 질문을 왜 했냐면 제가 포인트를 둔 거는 절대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다라고 한번 각인시키고 싶었어요.
값어치를 좀 환산해서 생각해 보신 적이 혹시 있을까요?
있었어요. 있었어요. 예.
그럼.
네, 아.
이거를
그때 못 넘겼던 이유는 그러면
계속 하고 싶어서.
딘딘이 지금 예능에서 자리도 잡고 랩을 계속 이어가는 이유는 뭐예요?
내 자존심이에요.
하고 싶어서 해.
랩 실력이 부족하니까.
결국은 하고 싶어서 해요.
랩 실력이 부족하다고요?
이게 내 거니까. 어디 무명이 지금 어머니가 누군지도 몰라, 지금 옆에서.
<laughs>
야, 그래 행주야 말 좀 줄여라. 너는 어머님이 누군지를 몰라.
맞아, 형님.
야,
아, 진짜 좀
그래.
아, 형 불만이 많아요.
그래요.
행주 형이 왜냐면 똑같은 질문 같은데 왜 자기는 아이스크림을 맞고.
아, 왜 그러는지 알아?
그 정확
어머님이 원샷이라도 더 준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이
거야.
형한테 왜 그래요?
어떤 대답 치는 사람 누구야?
행주 형 우승자예요, 우승자.
네?
대답하지 않았네? 대답하지 않았네?
아, 맞습니다.
언제까지 2049입니까?
음식점이 이렇게 노포가 이렇게 오래된 식당이 있으면 분명히 사연이 있어요.
아, 후라이보리 김.
후라이보이?
예, 그래서 그런 손님은 없었어요.
그렇죠. 아, 그렇죠.
하고 이, 그, 네.
예, 그때 그 노인네들 오시던 분도 다 돌아가.
어머니 그
살아계신 분 없나요, 아직?
오시는 분도 있어. 그 다음에 이제 보면 돌아가셨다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래서 자주 안 보이시면 좀 그러니까 그 올해 아직 안 오신 분들은 조금 오시면 좋겠습니다. 어머니 좀 걱정을 좀 하는 손님들과 이제 함께 나이 들어가는 거잖아요.
예.
좀 이렇게 쭉 이어졌으면 하는 맛이 회의에서 해야 됩니다. 어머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이제 그 영상 만들어야 되는데.
노포 래퍼면 첫 테를 랩으로 찢어놔야 되는데
네.
그렇죠.
이름부터 킬라잖아요.
그럼.
킬라.
다 죽여놓을 수 있거든요.
사실 오늘 주인공이 오늘 면도도 받고 킬라가
맞아.
하고 뭐 이거 의논할 필요가 없어.
제가 프로듀서가 되고 있어요.
일단 네가 다 하는 거야.
이거는 기회야.
그럼.
킬라.
기회야, 이거는.
우리 엄마한테 제가 어렸을 때 맨날 맨날 하던 그 막 이렇게 주방에서 제가 이렇게 멋있게 랩하면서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매드클라운 형이 설거지를 하고 있는 거예요.
괜찮다.
와우.
그건 진짜 마미으로 끼고 행주 형이 테이블 닦고 있어.
장갑 끼고. 그렇죠. 장갑 어때요?
너무 좋다. 너무 좋아.
저는
저랑 랩하실래요, 그러면 딘딘 형?
아니지, 나는.
공간에, 빈 공간을.
그리고 형이 이름이 걸레가 아니라 행주니까, 걸레가 아니라 행주니까 여기를 딱.
<laughs>
아니, 행주잖아.
이거.
이 형, 이 형 무서운 형이에요.
아, 여기 닦아주잖아,
이 형, 이 형.
야야, 예능에서, 마사지.
닦아주려고 아, 행주잖아, 행주야.
엄마 손.
아니, 믿어봐요.
알려야 돼.
진짜 믿어봐요.
아, 킬라는 이런 거
예, 진짜로.
노포 도우미.
귀신이야.
네가 순서대로 어떻게 어떻게 내가 여기 가면 네가 움직이고 뭐 이런 걸 알려줘야 돼.
네. 오, 나왔어, 나왔어.
아, 행주 형이 서빙.
Let's go!
아, 준비됐어요. 국수 빨리 만들어 만들어 맘대로 맘대로 만들어 만들어줘. 내 맘 건드다니 다 풀어줘. 국수 빨리 만들어 만들어 맘대로 맘대로 만들어 만들어줘. 내 만두 건드렸다가 다 부러져. Yo.
킬라그램이 좀 한번 걸어주시고요. 아, 조금 무거운데.
와.
감사합니다.
스웩.
어머니, 요거까지 쓰시면 이제 어머니 가운데로.
따닥따닥 안 붙어도 돼요. 이거 카메라가 넓게 찍히니까.
어휴. 노포래퍼 리스펙!
오래가게.
예! 예!